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재명 이심이 무죄로 선고되어서 어, 정말 어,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고 힘이 쭉 빠져서 뭐 좀 의욕 상실되는 이런 상황이 몇 시간 지속됐는데, 자, 그러나 이게 보수 우파 결집의 또 기폭제가 되었다라는 평가도 있죠. 왜냐, 저만 하더라도 야, 매주 이 광화문 어, 이제 양산에서 광화문까지 계속 가는 게 조금 힘겹기도 해요. 그래서 좀 한 주 쉴까? 라는 생각도 좀 했는데 아니야, 어, 이거 이렇게 쉬면 안 돼 라는 마음을 다시 다잡게 됐습니다. 뭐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전혀 희망이 없는 게 아닙니다. 삼심, 즉 대법원에 가면 팔 대 사로 전원 합의체에서 파기자판에서 그냥 에, 이 일 심의 그 형을 확정시켜버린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법조계에서 어, 이런 방법이 있다라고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 이 대법관, 대법원장의 결심에 따라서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건데, 자, 어떤 내용인지. 그러면 이 전원합의체라고 하니까 그러면 대법원, 이 대법관들의 전체 전원의 면면을 살펴봐서, 자, 진보냐, 중도냐, 보수냐, 자, 이런 걸 보면 그럼 전원합의체 딱 들어갔을 때 투표가 어떻게 될 건가 예측할 수 있지 않습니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브리핑 먼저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산불 피해 지원할 테니 마은혁 임명하라 라는 정말 나쁜 분노에 찬 수 있는 이런 소리를 했는데요. 산불 문제를 가지고 한덕수 총리의 딜 요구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네, 국민을 볼모로 한 민주당의 조건부 민생지원 논란, 박찬대 원내대표가 산불 피해 지원하겠다, 마은혁 임명하고 윤 대통령 파면하라, 이렇게 딜을 치고 나섰다라는 건데, 아니 이게 이, 이 사람입니까? 지금 어, 쉰 명이 넘는 우리 국민이 죽었어요. 그리고 우리 문화재, 그리고 그 정말 수십 년간 갖고 온 그 우리 산림 다 지금 초토화됐습니다. 그리고 가축들, 또 같이 살고 있던 개들, 소들, 그 죽어있는 모습들, 또 처참하게 불에 걸린 모습도 우리 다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소리가 나옵니까? 자기 고향이, 이재명이 자기 고향이 안동인데, 고향이 지금 불타고 있는데, 에, 그 같은 당의 당원, 이 의원들이 산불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다가 이재명 무죄 나오니까 그때부터 이제 산불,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국민들이 열받죠. 그래서 여기 디씨인사이드에 이렇게 댓글이 있네요. 마은혁 임명하려고 불냈구나.
라는 댓글이 베스트 댓글이 달렸어요. 야, 이런 생각을 퍼뜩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정말 놀랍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어, 그들은 또 중국 되게 좋아하죠. 그러면 이 산불 피해 지원금, 뭐 기부금 이런 것들이 중국 기업에서 얼마,
서픽 주문 가이드. 스텝 일. 줄을 선다.
중국 되게 좋아하죠. 그러면 이 산불 피해 지원금, 뭐 기부금 이런 것들이 중국 기업에서 얼마도 한데 중국 기업에서 한 푼도 오지 않고 그렇게 싫어하는 일본 기업, 토요타, 그리고 미국 기업, 어, 맥도날드 이런 데서 지금 기부금을 내고 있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필리핀 해군 최초 방공호위함인 미구엘 말바르함이 울산에서 진수식을 했습니다. 필리핀 합참의장이 진수식 하러 왔다가 우리 한국의 합참의장 만나서 방산협력 확대하자 이렇게 회담을 했는데요. 자, 미구엘 말바르함, 어, 필리핀 최초의 방공호위함이다. 어, 그래서 우리 한국의 대구급 호위함을 바탕으로 만들었는데 호세 리잘함 급 두 척이 있고 그거 약간 더 키워서 여기 이제 에, 미구엘 말바르함 급인데 요것도 두 척입니다. 삼천백 톤입니다. 삼천백 톤. 왜 최초의 방공호위함이냐? 딱 봐도 그냥 호세 리잘하고 똑같은데 요게 차이입니다. 요거 수직 발사관이 있어서 브이엘미카라고 하는 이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거 그거 열여섯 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적의 대함미사일 이런 것들 요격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최초의 방공호위함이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필리핀 합참의장이 와서 우리 한국의 김명수 해군 사성장군 출신이죠. 네, 김명수 합참의장과 어, 방산협력 확대하자, 아, 이렇게 회담을 했습니다. 확대하기를 바랍니다. 필리핀에 지금 우리 에프에이 오십 추가 판매 그리고 잠수함, 군함 굉장히 많아요. 무기 구매할 게. 앤서니 코튼 미국의 전략사령관은 이란이 고농축 우라늄 생산 그리고 비축 양을 늘려서 핵무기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확대하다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위험하다라고 상원 군사위에 보고서를 올렸어요. 제가 어제 미국이 이란을 공격하는 게 임박했다라는 어, 보도를 해드렸죠. 그런 것처럼 이 전략사령관이라고 한 것은 핵무기를 다루는 부대장이죠. 어, 그러니까 어쩌면 이란을 때리는 명분 축적을 하면서 핵무기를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가자지구 북부에서 시작된 반하마스 시위가 가자지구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답니다. 하마스는 가자지구를 떠나라 라고 요구를 하는데, 자, 지금 음, 이렇게 시위를 하고 있어요. 원래 북부 지역에서만 시위를 하다가 이제 전역으로 확대되고 있답니다. 왜냐? 이스라엘이 지금 밀고 내려오죠. 그리고 어, 또 이집트는 국경을 막아버리죠. 완전히 고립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원인이 뭐냐?
이스라엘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마스 니들 때문에 지금 이렇잖아. 그러니까 하마스는 떠나라. 아, 이런 시위가 이제 드디어 이제 이 팔레스타인인들도 깨어나는 거죠. 네, 우리 대한민국도 깨어나기 바랍니다. 하레츠지는 여기 이제 이스라엘의 극좌 어, 성향의 언론인데 우리 한국의 경향신문 같은 어, 이스라엘 가자지구 점령 어, 군정 실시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철저히 통제 억압할 것이다 라고 보도했어요. 이게 뭐 지금 하마스 기관지인지 이스라엘 언론인지 알 길 없는 이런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딱 뭐 우리 경향신문이나 오마이뉴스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이십억 유로 규모의 군사지원 패키지, 그러니까 한 삼조 원어치 되죠. 방공무기, 장갑차 등을 발표했는데 장갑차 아주 구형, 중고 뭐 이런 거 해서 이게 무슨 삼조 원어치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장갑차를 혹시 신품 가격으로 책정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어쨌든 예, 프랑스가 미국이 지금 예, 이유, 유럽 니들 알아서 해라 라고 하는 통에 프랑스가 급발진하고 있는 상황은 맞습니다. 키스 켈로그 미 대통령 우크라이나 특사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점령지 안 떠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곳이 러시아 영토를 인정해 주지는 않는다 라고 하면서 러시아를 또 견제를 했고요. 대만 정부는 대만에 체류했던 중국인 인플루언서 야야라는 사람을 친중 에스엔에스 게시물 게재 혐의로 강제 추방 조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추방당하고 있는 야야라는 사람인데 이 야야가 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제 중국이 대만을 포위하는 군사훈련 하니까 자, 이렇게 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이 대만 전역에 오성홍기가 어, 휘날릴 수 있다. 너무 기쁘다. 뭐 이런 이야기를 올렸습니다. 틱톡에다가. 대만 입장에서는 용가, 용서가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에, 체포해서 감옥에 넣지 않고 강제 추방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 야야는 추방되면서도 난 잘못한 거 없다 라고 하면서 추방이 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중국이 좋은데 뉴욕 양키스 모자는 왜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필리핀은 수백만 해군기지를 촬영하고 또 미군 동향을 파악해서 중국에 넘긴 중국인 여섯 명, 그리고 안내를 했던 필리핀인 한 명을 간첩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휴대폰이나 드론 이런 것들을 띄워서 휴대폰 사진, 네, 카메라 요즘 워낙 좋으니까 휴대폰이 이렇게 이제 찍습니다. 찍어서 군수지원함 들어오고 또 이 연안, 연안 초계함, 이 인디펜던스급이죠. 이런 거 들어오고 이런 것들을 시간대별로 중국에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냥 찍어서 와 군함 멋있어 찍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장용이 아니라 찍어서 보고를 했답니다. 시간별로. 그러니까 이제 간첩행위죠. 그래서 여섯 명의 중국인 그 또 안내를 한 필리핀인을 이제 체포를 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일본 해상자위대 호위함인 노시로함이 사상 첫 필리핀 해군기지에 입항했습니다. 상호 안보 협력 강화를 천명했는데, 자, 여기 모가미급 호위함입니다. 뭐 꽤 잘생겼죠. 호주에서 우리 한국이 한화오션하고 현대중공업이 서로 그냥 이전 투구 싸우는 통에 우리 한국을 밀어내고 지금 결승전에 진출해 있는 호주 호위함 사업에서 그 모가미급입니다. 이 군함이 처음으로 이제 필리핀에 들어오니까 필리핀이 정말 대대적으로 환영 행사를 하면서 이제 이런 거 보면 이제 이 동아시아에서 우리 한국은 완전히 그냥 빠지고 일본이 거의 뭐 미국과 함께 안보를 지탱하는 그런 중요 중심축으로 떠올랐다라는 슬픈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오 년 동안 미국과 연합훈련을 완전히 단절하다 보니까 이 글로벌 정세에서 완전히 지금 뒤로 처지고 있는 상황이죠. 안타깝습니다. 자, 주요 소식 들어갑니다. 많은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던 서울고등법원 우리법연구회 판사와 개딸 판사의 이재명 무죄 선고에 검찰이 항고하면서 이제 이재명의 운명은 대법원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공직선거법 육삼삼 원칙을 강조한 조희대 대법원장의 손에 나라의 운명이 좌우될 상황인데, 법조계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을 잡고 나라를 구할 대안이 제시되고 있어 주목됩니다. 서울고등법원이 삼월 이십육일 이재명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에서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사건에 대해 대법원이 파기자판을 해야 한다는 법조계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정치평론으로 명망이 높은 서정욱 변호사 등 법조계 인사들은 신속한 재판을 위해 이 사건을 파기환송하지 말고 전원합의체에 붙여 파기자판하는 방식으로 처리해야 한다며 이를 위해 조희대 대법원장이 역할을 해야 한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서 변호사는 검찰이 즉시 대법원에 상고해야 하는데 대법원은 기본적으로 법률심이다. 유무죄 판단은 법률 문제지만 형량은 안 건드린다. 예를 들어 백현동이 유죄가 나왔는데 팔십만 원을 선고했다면 진짜 방법이 없지만 그나마 이심 재판부가 쟁점 세 개를 모두 무죄로 판단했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다퉈볼 상고 이유가 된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서 변호사의 지적대로 이심 재판부는 김문기를 몰랐다. 김문기와 골프를 쳤다. 백현동 용도 변경은 국토부 협박 때문이다. 이상 세 개의 이재명 거짓말에 대해 모두 무죄라고 판단했는데요. 해당 사안을 모두 유죄로 본 일 심 판결을 뒤집기 위해 무리한 논리를 끼워 넣어 법조계로부터 그야말로 융단 폭격에 가까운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이 사건에 대해 파기환송할 수도 있고 사건을 직접 판결하는 파기자판을 할 수도 있는데요.
통상적인 재판 절차에 따라 소부에 배당해 심리를 진행할 경우 심리가 늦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법조계에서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권으로 전원합의체로 합의해 신속하게 심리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 재판을 직권으로 전원합의체에 붙일 경우 재판은 대법관 전원의 삼분의 이 이상이 출석해 심리하고 여기서 과반이 찬성하는 쪽으로 결론이 나는데요. 현재 대법관 구성은 이재명에게 불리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신속 심리에 들어갈 경우 오월이면 최종 결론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 법조계 분석입니다. 대법원이 서울고등법원 좌파 판사들의 사법농단을 묵과하고 이재명 재판을 지연시켜 그의 정치적 생명을 연장시켜줄 경우 이재명 하나로 인해 벌어진 대한민국의 대혼란은 지금보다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조희대 대법원장과 대법관들 부디 법관으로서 양심과 소명을 다해 이재명 재판을 신속히 파기자판해줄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요구합니다. 네, 이재명 좋아서 지금 이러고 나오는 상황. 네. 아니 어떻게 그게 예, 무죄로 해석이 될 수 있냐라는 건데, 예, 여기에 대해서 서정욱 변호사가 어, 뭐 여러분들 많이 보시죠. 서정욱 변호사 유튜브. 여기에서 파기자판, 예, 파기해라 하는데 자, 스스로 자자, 스스로 판단해서, 그러니까 파기환송, 즉 파기해서 이심으로 다시 고등법원으로 환송하지 말고 스스로 판단해서 그냥 파기해라 어, 라는 그 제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스엔에스 이런 게 있죠. 얼마나 지금 황당한 판결이냐, 이런 거하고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이 재벌인데 영국에서, 영국 법원에서 이 판결을 내렸는데요. 지금 이 에스엔에스 다 퍼져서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스물네 살 여성 그리고 열여덟 살 여성을 어떻게 이제 그 나이트클럽 같은 데서 이렇게 컨택을 해서 자기 집으로 데리고 온 겁니다. 술을 많이 먹고 술도 먹이고, 그래서 이제 스물네 살 여성과 자기 침실에서 관계를 가진 거예요. 그리고는 또 나와서 거실 소파에 누워있는 열여덟 살 여성을 강간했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고소가 들어오니까 워낙 돈이 많으니까 판사를 매수를 했는지 판사가 어떻게 예, 판결을 해줬냐, 무죄로 판결을 해줬어요. 변호사는 어떻게 주장했냐, 그냥 가다가 술 마셔서 물 마시러 나갔다가 옷을 벗고 자고 있길래 어, 추울 것 같아서 뭔가를 덮어주러 갔다가 넘어졌다. 넘어졌는데 마침 그때 내가 어, 뭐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게 넘어졌는데 그냥, 그냥 뭐, 어, 삽입이 돼버렸다 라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안에 예, 여하튼 뭐, 어, 제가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걸 무죄로 선고했어요. 무죄로. 영국 판사가. 뭐 이거나 진배 없다 라고 할 정도인데, 그러면서 야, 이거보다는 좀 못하니까 사법부 조금만 더 노력하면 이 정도 간다 라는 비아냥도 있고, 박대출 어, 경남 진주 어, 사선 국회의원이죠. 이제 우리 과태료 많이 받지 않습니까? 주차 위반하면. 저 원래 이렇게 찍혔는데 이걸 이렇게 확대했으니까 이거 조작이야. 그럼 우리 주차 위반 스티커 안 내. 이런 것들을 보이면서 이제는 공문서 조작범으로 시장군수 고발해야 되냐? 이런 비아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어, 서정욱 변호사 또는 예, 법조인들이 주장하는 이 대법원에서 이제 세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일단 원심, 그러니까 이심에서 무죄라고 한 거, 원심을 확정하는 거. 자기가 판단할 때, 이 말이 맞네. 원심 확정. 그 다음에, 야, 이건 안 맞잖아. 야, 다시, 다시 해. 라고 하는 파기환송. 그래서 이심을 파기하고 고등법원으로 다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고등법원 이 재판부를 다시 또 구성해서 재배당해야 되죠. 이거 재배당한 시간 걸리고, 또 거기에서 또 뭐 이재명이가 또 뭐, 뭐, 어, 지난번처럼 이 폐문부재에서 뭐, 네, 통지서 안 받고 또 계속 또 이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또, 또 하세월로 또 지나가겠죠. 최소 삼 개월 이상 소요되는데 훨씬 더 소요되겠죠. 파기자판은 뭐냐? 파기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그냥 파기하라. 이심을 파기하라. 그러면 일심대로 하는 겁니다. 대법원 자체 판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원래는 소부에서 심리를 하는데 한 네 명 정도. 근데 이게 정치적으로 워낙 이 파장이 크니까 네 명 정도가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전체 다 하자. 대법관 전체 다 하자. 전원합의체 회부해서 심리한다. 요거를 대법원장이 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 개월 이내에 종료된다. 그러니까 오월 이내에, 예, 유월까지도 안 가고 오월 이내에 종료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예, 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법 내에서 하는 겁니다. 법을 어겨가면서 해석을 잘못해서 해석을 거꾸로 해서 이렇게가 아니고, 어, 법 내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원합의체에 들어가서 지금 이 헌법재판소 전원합의체 아니겠습니까? 헌법재판관 전원이 지금 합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판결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전원합의체 대법관들 전원이 하는데, 야, 요즘 우리 법 공부 많이 합니다. 어, 대법원, 이 대법원에 대법관이 몇 명이냐? 열네 명이에요, 열네 명. 열네 명인데 한 명은 지금 마용주, 어, 후보가 대기 중인데 아직 임명이 안 됐어요. 그래서 열세 명입니다. 그 중에 천대엽, 어, 대법관이 현재 법원 행정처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 대법원 재판에 관여를 못합니다. 그럼 이 사람 빼면 열두 명이에요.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이 이수견 대법관까지 해서 열두 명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삼분의 이가 의사정족수예요. 그러면 최소 여덟 명 이상이 참석을 해야 전원합의체 회의를 어, 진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중에서 과반수가 의결 정족수예요. 그러면 여덟 명이 참석해서 다섯 명 과반이니까 네 명은 안 되죠. 반을 넘어야 되니까 다섯 명이 찬성을 하면 되는데, 그거는 이제 여덟 명밖에 참석 안 했을 때 이야기고, 이 열두 명이 전체가 참석한다. 자, 이러면 과반이 되려면 일곱 명이 찬성을 하면 되죠. 여섯 명, 열두 명의 반은 여섯 명인데 그거는 과반이 아니니까 일곱 명이 참석하면 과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 지금 색깔 좀 진한 거, 노란색으로 해놓은 거, 빨간색으로 해놓은 거, 여기 좌파예요. 여기서 어, 짙은 황색, 좌파는 좌파인데 노태악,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중앙선관위원장 했던 사람. 이거, 이 사람은 권순일, 권순일이 뭐 이재명하고 재판 거래했다 뭐 저저 할 때 그때 소수 의견으로 유죄를 이재명에게 선고했던 사람입니다. 친문이라서 이재명을 대단히 싫어한대요. 어, 좌파. 그리고 이홍구, 극좌입니다. 극좌. 국가보안법 위반 전과가 있어요. 간첩 행위를 했다 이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대법관이 어떻게 됐냐. 천구백팔십오 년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사면받아서 법관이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극좌. 어우, 끔찍합니다. 그리고 오경미 극좌. 어, 익산 출신이에요. 국제인권법연구회. 그리고 정계선하고 아주 절친하답니다. 현대사회와 성범죄 연구회장. 그걸 이제 에, 정계선의 직전 회장. 그걸 정계선에게 넘겨준 사람. 오경미. 그리고 이제 천대엽은 안 되고. 그리고 이제 노경필. 노경필은 이제 좌파, 해남 출신인데 전남 해남. 가로세로 연구소, 조민, 예, 가로세로 연구소가 벌금 좀 냈지 않습니까? 조민이 그 벌금 가지고 뭐, 어, 테슬라 자동차 샀다 뭐 그러는데, 에, 조국 딸, 어, 그때 가세연 측이 유죄를 선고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노태악부터 이홍구, 오경미, 예, 그리고 노경필, 요렇게 네 명이 좌파, 좌파. 그리고 나머지 조희대 대법원장, 그리고 오석준, 서경환, 권영준, 임, 엄상필, 신숙희, 박영재, 이수견, 이분들이 중도 또는 보수 성향이다. 그러면 중도면 위험하지 않냐? 아니죠. 중도면 이성적으로 <laughs> 이건 아니잖아. 이성적인 바른 판단을 하는 게 중도죠. 정치적 판단 필요 없이 법리적 판단을 한 사람이고, 좌파들은 정치적 판단을 한 사람들이죠, 주로. 그래서 어 이렇게 전원 합의체에 가면 팔 대 사로 이긴다. 한 명, 뭐 한 명 정도 예를 들어서 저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칠 대 오로 이긴다. 그래서 이재명을 두 달 내에 에, 일 심처럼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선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조희대 대법원장께서 정말 대한민국의 정의 그리고 이 사법부의 무너진 이 위상 이런 것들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다시 신뢰를 회복해야 되지 않습니까? 전원합의체 판결을 결단하시기 바란다. 라는 여론을 우리가 모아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전원합의체 판결해서 자판 결정하시기 바란다. 라는 말씀을 많은 애국 시민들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